노무현 전 대통령 수사 당시에 논두렁 시계 진술은 국정원이 조작했다는 이인규 전 중수부장의 주장이 사실이더라도 이 전 부장 본인을 비롯한 검찰의 책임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책임을 피할 수 없는 곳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언론입니다. 검찰에서 흘렸건 국정원이 조작했건 언론들은 열심히 받아쓰기만 했습니다. 오늘 이인규 전 부장의 발언을 단독 보도한 경향신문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강신혜 PD가 보도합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망신주기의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는 명품 시계 보도. 첫 보도는 노 전 대통령이 검찰 조사를 받기 한 달 전인 2009년 3월 31일 연합뉴스에 처음 등장했습니다. 연합뉴스는 박연차 전 태광실업 회장의 금품 로비 수사 과정을 보도하면서 박 전 회장이 노 전 대통령에게 고가의 시계를 생일 선물로 줬다는 의혹을 보도했습니다. 연합뉴스는 시계 로비 등의 표현을 사용했지만 당시 박 회장이 로비의 대가로 뭘 얻었는지에 대한 설명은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20여일이 지난 4월 23일과 24일 언론들은 검찰 관계자의 말을 전하며 명품 시계를 강조해 보도했습니다. 조선일보는 피아제라는 손목시계의 브랜드까지 명시하며 사진을 실었습니다. 조선일보가 게재한 시계의 사진은 노 전 대통령 측에서 실제로 받은 제품이 아니라 브랜드만 같을 뿐이었습니다. 이러한 보도가 나오자 사건의 본질과 상관없는 일로 망신을 주겠다는 것으로 비열한 짓이라며 정보를 언론에 흘린 검찰을 향해 비난이 제기되자 검찰은 검찰 내부에 형편없는 빨대가 있다는데 반드시 색출해내도록 하겠다고 해명하기도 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4월 30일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일부 언론은 노 전 대통령이 검찰에서 부인 권양숙 여사가 시계를 논두렁에 버렸다고 진술했다는 보도를 하기에 이릅니다. 5월 13일 SBS 8시 뉴스는 논두렁을 강조한 제목의 기사를 단독이라며 내보냈습니다. 노 전 대통령이 권 여사가 자기 몰래 시계를 받아 보관하다가 지난해 박연차 전 회장에 대한 수사가 시작되자 시계 두 개를 모두 봉하마을 논두렁에 버렸다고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말했습니다. 또 비싼 시계를 논두렁에 버린 이유에 대해서는 집에 가서 물어보겠다며 노 전 대통령이 답변을 피했다는 검찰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인규 당시 중수부장의 폭로를 단독으로 보도한 경향신문 역시 SBS 보도 다음 날 권 여사는 시계를 봉하마을 논두렁에 버린 것으로 알려졌다는 내용을 기사에 썼습니다. 그러자 노 전 대통령 측은 검찰에서 그렇게 진술한 적이 없다고 항변했습니다.
이인규 당시 중수부장이 이제서야 논두렁 얘기는 나오지도 않았다며 그런데도 그런 식으로 국정원이 말을 만들어서 언론에 흘린 것이라고 폭로하면서 검찰의 말을 무작정 받아쓰거나 노 전 대통령 측에 물어보지도 않고 보도한 당시 언론들의 행태에 대한 비판도 다시 쏟아지고 있습니다. 국민TV 뉴스 강신혜입니다.